원율가족TV입니다. 오늘 제가 모자는 총 로블록스에서 총 3개밖에 못 끼잖아요. 오늘 4개, 그거를 4개를 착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네, 바로 일단은 아무거나 착용을 해볼게요. 어디 보자. 이거까지 착용을 한 다음에 네, 이제 총 하나를 못 끼잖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할 거는 얘를 지금부터 5개를 끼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버릴 겁니다.
그럼 빼박이지. 이게 뭐가 잘못된 거지.
좀 잘 보이게 낮은 모자들로 했습니다.
재민이가 그 집에 얼마나 줄기차게 드나들었는데.
할머니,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. 자, 여기에다가 빨간색 반스 모자 코드를 입력할게요.
굳이 아이를 입양도 안 했고 왜 자기 애를 지켰지?
72
모르지. 그런 건 안 묻는 게 국민 일이라.
82
뻔하지 않겠어?
59
아이 만나는 거 들키기 싫었거나 돈 받으면 무서워했거나.
76 4 1. 네, 됐습니다.
더 이상 나한테 연락하지 마요.
이제 현재 모습을 덮었을까요?
이제 이 돈으로 새 인생
라고 저장하시면 이렇게 4개가 껴집니다.
보삼한테 Thank you. 잘 있어요? 이상하네. 아빠는 주혜란한테 자기 간이라도 빼줄 사람인데 배우 같은 주혜란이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.
분명히 4개를 꼈어요.
아이를 못 낳아도 당당하게 못 낳는다고 말할 여지가 없.
여기
내가 주이사님 딸이고 여긴 우리 아버지 회사였어.
분명히 셋 중 하나가 여기에서 사라져야 될 텐데, 자, 보시다.
뭔가가 있는 게 틀림없네.
하나, 둘, 셋, 넷. 어때요? 참 신기하죠? 그럼 오늘은 바이.